잠깐 기다리시게. 뒷간 볼일만 보고 나와. 냉큼 출발할 터이니.
도와줘. 강치야. 도와줘. 강치야.
미안해. 많이 무서웠지? 잠깐만 기다려, 청조야. 내 곧 꺼내줄 테니.
오라버니가 먼저다, 강치야.
청조야.
내일 동이 트는 대로 오라버니를 참수형에 처한댔어. 잘못하면 오라버니가 죽게 된다고. 그러니까
너부터 구하고 가겠다.
시간이 없어. 잘못하다 여기서 들키면 오라버니를 구하기도 전에 너까지 잡힐지 몰라. 너까지 잡혀버리면 우린 희망이 없어. 그러니 가서 오라버니부터 구해줘.
청조야.
제발. 더 이상 아무도 다치지 않게 해줘. 더 이상 아무도 죽지 않게 해줘. 응?
멀리서 바라만 보아도 그저 나를 웃게 한 사람.
응?
조금씩
기다리고 있어. 금방 돌아올 테니까.
얼어붙은 내 맘
고맙다, 강치야.
무슨 일이 있어도 널
사랑의 온기로
꼭 데리러 올 테니까.
응.
녹여주던 사랑이 아프다 감기처럼 눈물이 쓰다 사랑에 걸려서 눈물이 주르 주르 흘러 빗물처럼 가슴이 메이고 메이고 메여도 내가 사는 이유 그게 너라서 널 사랑한 만큼
기다릴게. 기다리고 있을게, 강치야.
웬 놈이냐?